탈모, 모발 관리의 새로운 혁신 LED 마사지 빗 RF 헤어 케어 빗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마이크로 전류와 LED 컬러라이트 기능이 있어 두피와 모발 케어에 정말 좋답니다. 뜨거운 압축으로 두피를 따뜻하게 해주면서 혈액순환도 촉진시켜주는데요. 집에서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들어요. 탈모 고민이 있으신 분들께 추천하고 싶어요. 미즈디어 브랜드의 이 제품 확실히 기대 이상이에요. 배터리로 작동하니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건강한 모발을 원하신다면 한번 써보세요. 킹덤 EMS 미세 전류 LED 멀티컬러 라이트 테라피 마사지 빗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탈모 관리에 특화된 아이템으로 헤어와 두피를 동시에 케어할 수 있어요. K스킨 브랜드에서 만든 만큼 믿음이 가고 사용하기도 간편하답니다. 이 빗은 미세 전류와 LED 라이트로 두피에 활력을 불어넣어주는데요. 마사지를 하면서 혈액순환을 촉진해주는 효과가 있어요. 머리 관리가 이렇게 쉬울 줄 몰랐어요. 매일 사용하면 더욱 건강한 모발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여러분도 꼭 한번 써보세요. 적외선 EMS 무선 주파수 마사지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마사지기는 두피를 부드럽게 마사지해주면서 미세 전류로 모발 관리까지 도와줘요. 화학 성분이 없는 안전한 제품이라 믿고 사용할 수 있어요. 특히 낙하 방지 디자인이 돋보여서 사용 중에 불안함이 없답니다. 스트레스 해소와 탈모 예방을 동시에 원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해요. 두피 건강을 챙기고 싶다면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.